지금 이 순간 당신 뱃속에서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사십조 개의 박테리아가 싸우고 있어요. 좋은 놈들과 나쁜 놈들이요. 이기는 쪽이 당신의 운명을 결정합니다. 건강하게 구십 세까지 살 것인가, 아니면 칠십 세 뇌출혈로 쓰러질 것인가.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 절반은 이미 나쁜 쪽이 이기고 있어요. 본인도 모르는 사이예요. 증상이 없으니까요. 어제 육십오 세 환자분이 오셨어요. 선생님, 저는 건강해요. 아무 데도 안 아파요. 하시더라고요. 내시경을 했어요. 장이 엉망이었어요. 이게 제 장이에요. 믿을 수가 없어요. 하시면서 우셨어요. 선생님, 저는 매일 건강하게 먹었는데 왜 이렇게 된 거죠? 바로 그게 문제였습니다. 건강하게 먹으려고 노력한 게 오히려 독이 됐어요. 제가 이 일을 하면서 가장 답답한 게 뭔지 아세요? 사람들이 자기 손으로 자기 장을 죽이고 있다는 겁니다. 건강하다고 믿고 좋다고 믿고 매일매일 먹어요. 이십 년, 삼십 년 먹다 보면 어느 날 터져요. 뇌출혈로, 심근경색으로, 대장암으로. 그때 가서 왜 나한테 이런 일이? 하면서 후회해요. 하지만 이미 늦었어요. 더 무서운 건 이겁니다. 당신은 지금 시한폭탄 위에 앉아 있어요. 언제 터질지 모르는 폭탄이요. 오늘, 내일, 일 년 후, 십 년 후. 모릅니다. 하지만 확실한 건 지금 먹는 음식이 폭탄의 타이머를 돌리고 있다는 거예요. 선생님, 그럼 어떻게 해야 하나요? 간단합니다. 타이머를 멈추세요. 오늘부터 열 가지 음식만 피하면 돼요. 약 한 알 필요 없어요. 병원 치료도 필요 없어요. 그냥 먹지 않으면 됩니다. 이 주 후 몸이 반응하기 시작해요. 한 달 후엔 장이 회복돼요. 삼 개월이면 완전히 새로운 사람이 돼요. 아까 그 육십오 세 환자분요. 지금은 건강해요. 내시경 다시 찍었는데 깨끗하더라고요. 선생님, 제가 다시 태어난 것 같아요. 하시면서 고마워하셨어요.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단, 오늘부터 시작해야 해요. 내일부터? 아니에요. 오늘부터요. 지금부터 열 가지 알려드릴게요. 절대 놓치지 마세요. 당신의 생명이 달려 있습니다. 첫 번째, 저지방 요구르트입니다. 어? 요구르트가 몸에 좋은 거 아니에요. 라고 물으실 것 같네요. 맞아요. 원래 요구르트는 좋은 음식이에요. 문제는 저지방이라는 세 글자입니다. 육십팔 세 김철수 할머니 얘기를 들려드릴게요. 이분은 건강을 위해서 매일 아침 저지방 요구르트를 드셨어요. 티비에서 좋다고 하니까요. 그런데 이상했대요. 먹을수록 배가 더부룩하고 가스가 차고 화장실을 하루에 대여섯 번씩 가셨답니다. 검사를 해보니 장에 염증이 가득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저지방 요구르트를 만들 때는 지방을 빼요. 그럼 맛이 없어지겠죠?
그래서 설탕을 잔뜩 넣습니다. 보통 한 컵에 각설탕 다섯에서 여섯 개 분량이 들어가요. 게다가 유화제, 안정제, 향료도 듬뿍 넣죠. 이 화학 물질들이 장 속으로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장벽을 보호하는 점액층을 녹여버립니다. 마치 세제가 기름때를 벗겨내듯이요. 점액층이 얇아지면 박테리아가 장벽에 달라붙기 시작해요. 그러면 면역세포들이 침입이다 하면서 공격을 시작합니다. 바로 이게 염증이에요. 더 큰 문제는 설탕입니다. 장 속 나쁜 박테리아들은 설탕을 아주 좋아해요. 설탕이 들어오면 미친 듯이 증식합니다. 좋은 박테리아를 밀어내고 자리를 차지하죠. 김철수 할머니께 일반 요구르트로 바꾸라고 했어요. 설탕이 안 들어간 지방이 그대로 있는 플레인 요구르트요. 처음엔 맛이 없어서 어떻게 먹어요? 하셨는데 과일을 조금 넣어 드시라고 했죠. 이 주 만에 변화가 왔어요. 배가 편해지셨대요. 한 달 후에는 화장실도 정상적으로 가시고 삼 개월 후 검사에서는 장염증이 거의 사라졌습니다. 요구르트 드실 거면 이렇게 드세요. 플레인 요구르트 한 컵에 블루베리 한 줌, 견과류 조금. 이게 전부예요. 저지방이라고 써 있으면 절대 사지 마세요. 그리고 성분표를 꼭 확인하세요. 설탕이 첫 번째나 두 번째에 있으면 그것도 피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식물성 우유입니다. 요즘 건강 트렌드죠. 두유, 아몬드 우유, 귀리 우유. 저도 처음에는 좋은 대안이라고 생각했어요. 우유 못 드시는 분들한테 권하기도 했고요. 그런데 칠십 세 정미숙 할머니를 만나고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이분은 락토스 불내증이 있어서 우유 대신 귀리 우유를 드셨어요. 건강하게 사시려고 애쓰신 거죠. 그런데 이상하게 속이 불편하고 가스가 차고 피곤하다고 하셨어요. 성분표를 같이 봤어요. 깜짝 놀랐습니다. 설탕, 식물성 기름, 카라기난, 젤란검, 온갖 첨가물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특히 카라기난이라는 성분이 문제예요. 해조류에서 추출한 천연 성분이라고 해서 안전해 보이죠? 하지만 이게 장점액층을 파괴합니다. 게다가 면역세포를 자극해서 염증 반응을 일으켜요. 또 하나, 식물성 기름. 대부분 카놀라유나 해바라기 씨유를 써요. 이런 기름들은 오메가육 지방산이 많은데 과하면 몸에 염증을 일으킵니다. 게다가 고온에서 추출하기 때문에 이미 산화되어 있어요. 상한 기름을 먹는 거나 마찬가지죠. 정미숙 할머니께 제안했어요. 할머니, 우유를 포기하지 마시고 에이투 우유를 드셔보세요. 에이투 우유는 소화가 잘 되는 단백질만 들어있어요. 락토스 불내증이 있어도 대부분 잘 소화하세요. 아니면 집에서 직접 만드는 방법도 알려드렸어요. 아몬드 한 줌을 물에 하룻밤 불려서 믹서기에 갈면 끝이에요. 첨가물 제로, 신선한 아몬드 우유가 나옵니다. 한 달 후 정미숙 할머니가 오셨는데 표정이 환했어요.
속이 이렇게 편한 게 언제였는지 모르겠어요. 하시면서 고맙다고 하셨죠. 식물성 우유 드실 거면 꼭 성분표를 보세요. 성분이 세 가지 이하인 것만 고르세요. 귀리, 물, 소금. 이 정도면 괜찮아요. 하지만 열 가지가 넘어가면 절대 사지 마세요. 세 번째, 통밀빵입니다. 통밀이 백미보다 좋다고 하잖아요. 맞습니다. 일반 밀가루보다는 낫죠. 하지만 시중에 파는 통밀빵 대부분은 진짜 통밀이 아니에요. 육십오 세 송영이 할머니 사례를 보시죠. 이분은 혈당 관리를 위해 흰빵 대신 통밀빵을 드셨어요. 그런데 이상했어요. 혈당은 오히려 더 오르고 배는 계속 더부룩하고 피곤함이 가시지 않았어요. 성분표를 확인해 봤더니 첫 번째가 밀가루더라고요. 통밀가루가 아니라 그냥 밀가루. 통밀은 세 번째쯤에 조금 들어 있었어요. 게다가 설탕, 식물성 기름, 유화제까지 가득했습니다. 더 심각한 건 글루텐이에요. 요즘 밀은 옛날 밀과 달라요. 품종 개량을 거듭해서 글루텐 함량이 오십 배나 높아졌어요. 글루텐 자체가 나쁜 건 아니지만 너무 많으면 장에 구멍을 냅니다. 어떻게 구멍을 낼까요? 글루텐 속에 글리아딘이라는 성분이 있어요. 이게 장벽을 연결하는 단백질을 풀어버려요. 마치 벽돌을 이어주는 시멘트가 녹아내리는 것처럼요. 그럼 장벽에 틈이 생기고 그 틈으로 박테리아와 독소가 혈액으로 들어갑니다. 이게 바로 새는 장 증후군이에요. 송영이 할머니께 통밀빵 대신 다른 걸 권했어요. 호밀빵이나 스펠트빵. 이런 고대 곡물은 글루텐이 적어요. 아니면 아예 곡물을 피하고 고구마나 단호박을 드시라고 했죠. 세 주 후 할머니가 오셨는데 놀라셨대요. 혈당이 떨어지고 배도 편하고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가볍다고요. 빵 사실 때 꼭 확인하세요. 첫 번째 성분이 백 퍼센트 통밀가루여야 해요. 그냥 밀가루나 농축밀가루로 시작하면 통밀빵이 아닙니다. 그리고 성분이 다섯 가지 이하인 걸 고르세요. 밀가루, 물, 소금, 효모, 이 정도면 충분해요. 네 번째, 인공 감미료입니다. 아스파탐, 수크랄로스, 아세설팜 칼륨. 이름도 어려운 이 화학 물질들이 우리 장을 어떻게 망가뜨리는지 아세요? 칠십일 세 박영자 할머니 얘기예요. 당뇨가 있으셔서 설탕을 피하고 인공 감미료를 쓰셨어요. 다이어트 콜라도 마시고 제로 칼로리 요구르트도 드시고 커피에도 인공 감미료를 넣으셨죠. 건강하게 사시려고 노력하신 거예요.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졌어요. 살은 안 빠지고 오히려 찌고 단 게 더 당기고 배는 항상 불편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인공 감미료가 장 속 좋은 박테리아를 죽여요. 특히 유산균과 비피더스균을 집중적으로 공격합니다. 이 균들이 줄어들면 나쁜 균이 자리를 차지하죠. 더 심각한 건 대사 신호가 바뀐다는 거예요.
퍼미큐테스라는 박테리아가 늘어나면 똑같은 음식을 먹어도 살이 더 찌게 돼요. 몸이 지방을 저장하라는 신호를 계속 보내거든요. 연구 결과가 있어요. 인공 감미료를 먹은 사람들이 일반 설탕을 먹은 사람들보다 체중이 더 늘었대요. 칼로리는 적게 먹었는데도요. 왜냐하면 장내 박테리아가 망가졌기 때문이에요. 박영자 할머니께 인공 감미료를 끊으라고 했어요. 대신 스테비아나 알룰로스 같은 천연 감미료를 권했죠. 처음엔 힘들어 하셨어요. 단맛이 당기니까요. 그런데 이 주쯤 지나니 신기한 일이 벌어졌대요. 단 게 덜 당긴다고요. 한 달 후에는 체중이 이 킬로그램 빠졌어요. 아무것도 안 했는데요. 그저 인공 감미료만 끊었을 뿐인데. 편의점 가서 뭐 사실 때 뒷면을 보세요. 아스파탐, 수크랄로스, 아세설팜 칼륨, 이 세 가지만 피하세요. 이것만 해도 장 건강이 확 달라집니다. 다섯 번째, 가공육입니다. 소시지, 햄, 베이컨. 맛있죠? 저도 압니다. 하지만 이것들이 장에 무슨 짓을 하는지 알면 생각이 바뀔 거예요. 육십구 세 최동수 할아버지 사례입니다. 이분은 아침마다 햄을 드셨어요. 간편하잖아요. 후라이팬에 살짝 구워서 밥이랑 먹으면 한 끼 뚝딱이니까요. 그런데 육 개월쯤 지나니 이상했대요. 속이 자주 쓰리고 변비와 설사가 반복되고 기운이 없었어요. 검사를 해보니 장 점막이 심하게 손상되어 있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가공육에는 질산염과 아질산염이 들어가요. 색을 예쁘게 하고 오래 보관하려고 넣는 거예요. 이 물질들이 위산과 만나면 니트로사민으로 바뀝니다. 니트로사민은 발암물질이에요. 게다가 가공육은 보통 높은 온도에서 조리하죠. 팬에 지글지글 구우면 맛있으니까요. 그럼 헤테로사이클릭 아민이라는 물질이 생겨요. 이것도 장 점막을 심하게 손상시킵니다. 그럼 가공육은 절대 먹으면 안 되나요? 라고 물으시겠죠. 가끔은 괜찮아요. 단, 조리법을 바꾸세요. 최동수 할아버지께 이렇게 알려드렸어요. 베이컨을 먹고 싶으면 팬에 기름을 두르지 말고 약한 불에서 천천히 익히세요. 그리고 꼭 채소랑 같이 드세요. 상추, 양배추, 토마토 같은 거요. 채소에 있는 항산화제가 나쁜 물질을 중화시켜줘요. 한 달 후 할아버지가 좋아지셨어요. 속도 편하고 배변도 정상으로 돌아왔어요. 가공육을 완전히 끄는 건 아니에요. 일주일에 한두 번 제대로 된 방법으로 드신 거죠. 가공육 사실 때는 성분표를 보세요. 질산나트륨, 아질산나트륨이 들어간 건 피하세요. 요즘은 이런 첨가물 없이 만든 제품도 나와요. 조금 비싸지만 건강을 생각하면 그만한 가치가 있어요. 여섯 번째, 튀긴 음식입니다. 치킨, 튀김, 도넛. 바삭바삭하고 맛있죠. 하지만 장에는 최악이에요. 육십칠 세 이순옥 할머니는 손주들이 올 때마다 치킨을 시키셨대요. 한 달에 서너 번 정도요. 그런데 이상했어요. 치킨을 먹고 나면 꼭 배가 아프고 다음 날은 화장실을 달고 사셨어요.
튀긴 음식의 문제는 기름이에요. 식당에서 쓰는 기름은 한 번만 쓰는 게 아니에요. 하루 종일, 어떤 곳은 며칠씩 똑같은 기름을 써요. 계속 가열하니까 기름이 산화됩니다. 산화된 기름은 독이에요. 산화된 기름이 장으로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활성산소를 엄청나게 만들어요. 활성산소는 세포를 공격해서 손상시킵니다. 장세포가 망가지면 영양소를 흡수하지 못하고 장벽에 구멍이 나요. 게다가 튀김옷 있잖아요. 대부분 밀가루로 만들죠. 글루텐이 들어있어요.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글루텐은 장벽을 느슨하게 만듭니다. 더 나쁜 건 최종 당화산물이에요. 에이지라고 부르는데 고온에서 조리하면 생겨요. 특히 백육십 도 이상에서요. 치킨은 보통 백팔십 도에서 튀기니까 에이지가 엄청 많아요. 이게 장점막을 직접 손상시켜요. 이순옥 할머니께 튀긴 음식을 줄이라고 했어요. 대신 에어프라이어를 추천했죠. 기름을 거의 안 써도 바삭하게 만들 수 있거든요. 손주들한테도 구운 닭다리를 해주시라고 했어요. 처음엔 손주들이 싫어할까 봐 걱정하셨는데 의외로 잘 먹더래요. 할머니 속도 편해지고 손주들도 건강해지고 일석이조였죠. 치킨 드시고 싶으면 한 달에 한 번만 드세요. 그것도 가능하면 집에서 오븐에 구워 드시고요. 밖에서 사 드실 때는 꼭 샐러드랑 같이 드세요. 채소가 나쁜 물질을 조금이라도 중화시켜줘요. 일곱 번째, 술입니다. 소주 한 잔, 맥주 한 잔. 친구들이랑 만나면 자연스럽게 한 잔 하시죠? 이해합니다. 하지만 알코올이 장에 무슨 짓을 하는지 아세요? 칠십삼 세 강철호 할아버지는 매일 저녁 소주 한두 잔씩 드셨어요. 이 정도는 괜찮지 하시면서요. 그런데 점점 소화가 안 되고 속이 쓰리고 기분도 우울해지셨대요. 알코올은 용매예요. 기름때를 닦을 때 쓰는 알코올 생각해 보세요. 그게 우리 장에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장세포를 직접 녹여버려요. 게다가 점액층도 파괴해요. 우리 장 안쪽에는 끈적끈적한 점액층이 있어서 박테리아와 독소로부터 보호해 주는데 알코올이 이걸 얇게 만들어요. 보호막이 사라지는 거죠. 더 심각한 건 내독소예요. 나쁜 박테리아가 만드는 독소인데 점액층이 약해지면 이게 혈액으로 새어나가요. 내독소가 뇌에 도달하면 우울증을 일으켜요. 실제로 실험을 했어요. 건강한 사람들한테 내독소를 아주 조금 주사했더니 몇 분 만에 우울한 기분이 들었대요. 장이 우리 기분을 얼마나 좌우하는지 보여주는 증거죠. 강철호 할아버지께 술을 줄이라고 했어요. 완전히 끊으라고는 안 했어요. 일주일에 한두 번, 소주 한 잔 정도는 괜찮다고요. 대신 꼭 안주를 많이 드시라고 했어요. 특히 김치, 된장찌개 같은 발효식품이요. 한 달 후 할아버지가 달라지셨어요. 속도 편하고 기분도 좋아지고 아침에 일어나는 게 한결 수월하다고 하셨어요. 술 드실 거면 일주일에 두 번 이하로 제한하세요. 그리고 빈속에 절대 마시지 마시고요. 꼭 음식이랑 같이 드세요. 특히 발효식품, 채소, 단백질이 많은 안주가 좋아요.
여덟 번째, 탄산음료입니다. 콜라, 사이다, 시원하고 좋죠. 하지만 이게 장을 얼마나 망가뜨리는지 아세요? 육십육 세 한미자 할머니는 더운 날 콜라를 자주 드셨어요. 이거라도 마셔야 속이 시원해 하시면서요. 그런데 이상했어요. 마실 때는 시원한데 삼십 분만 지나면 속이 더 불편했어요. 탄산음료의 첫 번째 문제는 설탕이에요. 콜라 한 캔에 각설탕 십 개 분량이 들어가요. 이 설탕이 장으로 들어가면 나쁜 박테리아와 효모가 폭발적으로 증식해요. 두 번째 문제는 인산이에요. 탄산음료에는 인산이 들어가는데 이게 장 속 칼슘과 마그네슘을 빼앗아가요. 장 근육이 제대로 움직이지 못하게 되는 거죠. 세 번째는 카페인이에요. 콜라에는 카페인이 들어가는데 이게 탈수를 일으켜요. 장의 수분이 부족하면 변비가 생겨요. 네 번째, 가장 심각한 건 인공색소와 향료예요. 이것들이 장점막을 자극해서 염증을 일으켜요. 한미자 할머니께 탄산음료 대신 다른 걸 추천했어요. 탄산수에 레몬 한 조각 띄워 드시라고요. 시원하면서도 건강해요. 아니면 보리차를 차게 해서 드시는 것도 좋고요. 이 주 만에 할머니가 좋아하셨어요. 이게 더 맛있네요 하시면서요. 속도 편하고 배변도 정상으로 돌아왔어요. 탄산음료는 정말 특별한 날에만 드세요. 생일이나 명절 같은 날요. 일상적으로는 물, 보리차, 탄산수를 드세요. 단맛이 필요하면 천연 과일즙을 조금 넣으시고요. 아홉 번째, 전자레인지 팝콘입니다. 영화 볼 때 먹는 팝콘. 간편하고 맛있죠. 하지만 전자레인지 팝콘은 정말 위험해요. 칠십 세 신동철 할아버지는 티비 드라마 보실 때 팝콘을 자주 드셨어요. 간식으로 괜찮을 것 같았대요. 옥수수니까요. 그런데 이상했어요. 먹고 나면 꼭 배가 아프고 가스가 차고 속이 더부룩했어요. 전자레인지 팝콘의 문제는 봉지 안쪽 코팅이에요. 피오에이에이라는 화학물질로 코팅되어 있는데 이게 가열되면 팝콘으로 스며들어요. 피오에이에이는 장 점막을 손상시키고 호르몬을 교란시켜요. 두 번째 문제는 인공 버터 향이에요. 디아세틸이라는 화학물질인데 이게 염증을 일으켜요. 게다가 트랜스 지방도 들어가 있어서 장벽을 딱딱하게 만들어요. 세 번째는 소금과 에이엠에스지예요. 한 봉지에 하루 권장량의 두 배가 넘는 나트륨이 들어가요. 나트륨이 과하면 장 속 수분 균형이 깨져요. 신동철 할아버지께 팝콘을 완전히 끊으라고 하진 않았어요. 대신 만드는 방법을 바꾸라고 했죠. 팝콘 옥수수알을 사서 냄비에 직접 튀기라고요. 기름 조금만 두르고 뚜껑 덮어서 튀기면 삼 분이면 돼요. 소금도 조금만 뿌리고요. 한 달 후 할아버지가 좋아하셨어요.
이게 훨씬 맛있네요. 하시면서요. 배도 편하고 건강도 좋아졌어요. 팝콘 드시고 싶으면 절대 전자레인지용 사지 마세요. 팝콘 옥수수알 사서 집에서 직접 만드세요. 올리브유나 코코넛 오일에 튀기면 훨씬 건강해요. 열 번째, 설탕입니다. 마지막은 설탕이에요. 가장 흔하고 가장 위험한 것이죠. 칠십사 세 윤정희 할머니는 커피에 설탕 두 스푼씩 넣으셨어요. 과일도 많이 드시고 간식으로 과자도 드셨죠. 건강하게 사시려고 노력하셨는데 이상했어요. 체중은 늘고 당뇨는 악화되고 기운은 없고. 검사를 해보니 장내 환경이 엉망이었어요. 칸디다라는 효모가 과증식해 있었거든요. 왜 그랬을까요? 설탕은 나쁜 박테리아와 효모의 먹이에요. 설탕을 먹으면 이놈들이 미친 듯이 증식해요. 좋은 박테리아를 밀어내고 자리를 차지하죠. 게다가 설탕은 장벽을 직접 손상시켜요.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면 활성산소가 만들어지고 이게 장세포를 공격해요. 장벽에 구멍이 나는 거죠. 더 심각한 건 에이지예요. 최종 당화산물이라고 했죠. 설탕이 단백질과 결합하면 에이지가 만들어져요. 이게 조직을 딱딱하게 만들고 염증을 일으켜요. 윤정희 할머니께 설탕을 줄이라고 했어요. 커피는 블랙으로 드시고 과일은 하루 한 번만 드시고 과자는 완전히 끊으라고 했죠. 어떻게 그렇게 살아요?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대안을 드렸어요. 단맛이 필요하면 스테비아나 알룰로스를 쓰세요. 과자 대신 견과류를 드시고요. 과일도 당도가 낮은 걸로 베리류나 키위 같은 거요. 첫 주는 힘들어 하셨어요. 단맛이 당기니까요. 하지만 두 주 후부터 신기한 일이 벌어졌어요. 단 게 덜 당긴대요. 세 개월 후에는 체중이 오 킬로그램 빠지고 당뇨 수치도 좋아졌어요. 가장 좋은 건 기분이었대요. 이렇게 머리가 맑은 게 언제였는지 모르겠어요. 하셨어요. 설탕 줄이는 건 쉽지 않아요. 하지만 가능해요. 단 이 주만 참으면 몸이 바뀌기 시작해요. 한 달이면 완전히 새로운 사람이 돼요. 자, 여기까지 장을 망가뜨리는 음식 열 가지를 말씀드렸어요. 정리해 볼까요? 첫째, 저지방 요구르트 피하세요. 대신 플레인 요구르트에 과일 넣어 드세요. 둘째, 식물성 우유 성분표 확인하세요. 첨가물 많으면 피하세요. 셋째, 통밀빵도 성분표 보세요. 진짜 통밀인지 확인하세요. 넷째, 인공 감미료 절대 피하세요. 천연 감미료로 바꾸세요. 다섯째, 가공육 줄이세요. 먹어도 약한 불에 채소랑 같이요. 여섯째, 튀긴 음식 한 달에 한 번, 집에서 오븐에 구워 드세요. 일곱째, 술은 일주일에 두 번 이하. 안주 많이 드시고요. 여덟째, 탄산음료 대신 물, 보리차, 탄산수 드세요. 아홉째, 전자레인지, 팝콘 피하세요. 직접 만드세요. 열째, 설탕 줄이세요. 이 주만 참으면 몸이 바뀌어요. 이 중에서 단 하나만 바꾸실 건가요?
설탕부터 줄이세요. 설탕만 줄여도 장 건강이 절반은 좋아져요. 두 가지 바꾸실 수 있으세요? 설탕이랑 인공 감미료 피하세요. 세 가지요. 거기에 튀긴 음식까지 줄이세요. 처음부터 다 바꾸려고 하지 마세요. 하나씩 천천히 바꾸세요. 한 가지 익숙해지면 다음 거 바꾸고요. 박순자 할머니 기억하세요? 손주 이름도 못 떠올리시던 분이요. 지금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셨어요. 손주들이랑 요리도 하시고 케이크도 구우세요. 매일 아침 산책하시고 친구들도 만나세요. 선생님, 제가 다시 사는 것 같아요. 하시더라고요. 약 한 알 안 드렸어요. 그저 음식만 바꿨을 뿐인데요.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나이는 숫자일 뿐이에요. 팔십 세에도 건강하게 사시는 분들 많아요. 구십 세에도 정정하신 분들 있어요. 차이는 뭘까요? 장 건강이에요. 장이 건강하면 뇌도 건강해요. 기분도 좋아지고 면역력도 올라가고 만성 질환도 예방돼요. 이 모든 게 장에서 시작돼요. 오늘 저녁부터 시작하세요. 설탕 든 음료 대신 물 한 잔 드세요. 과자 대신 견과류 한 줌 드시고요. 이것만 해도 충분해요. 일주일 후 몸이 가벼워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두 주 후에는 배가 편해질 거예요. 한 달 후에는 이게 나야? 싶을 정도로 달라지실 거예요. 그때 댓글로 알려주세요. 선생님, 저 이렇게 바뀌었어요 하고요. 여러분의 변화 이야기를 듣는 게 제일 기쁜 일이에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분들께 꼭 공유해 주세요. 가족, 친구, 이웃, 어르신들한테요. 여러분의 작은 나눔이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 있어요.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시고요. 구독하시면 매주 건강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어요. 알림도 켜두시면 새 영상 나올 때마다 바로 확인하실 수 있고요. 여러분 모두 건강하게 오래 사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가족들과 행복한 시간 많이 보내세요. 손주들이 할머니, 할아버지 손 꼭 잡고 오래오래 건강하세요 하는 그날까지요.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지금까지 시니어 활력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